안녕하세요. 고고성형외과 유원장입니다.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만나 뵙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. 앞으로 제가 좀 더 유익하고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노력을 할 것이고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환자분들이 눈 수술에 대해서 궁금한 점에 대해서 좀 더 쉽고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쌍꺼풀 수술 후의 붓기는 의사의 수술 방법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은 환자의 이제 평소 체질을 많이 따라갑니다. 무슨 얘기냐면 매몰법을 하더라도 잘 붙는 사람은 부기가 오래 갈 수 있고, 절개를 하더라도 평소에 잘 안 붙는 사람은 회복기간이 빠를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절개는 부기가 오래 간다, 매몰은 적다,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. 본인의 이제 평소 부기를 파악을 했을 때 내가 평소에 잘 안 붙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절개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부기가 빨리 빠지기 때문에 회복기간이 이제 줄 수가 있겠죠. 쌍꺼풀 수술 후에 이제 흉터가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흉터 연고를 이제 문의를 하시는데요. 이제 흉터 연고를 바르시면 흉터가 이제 좀 덜 생기는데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되지만, 그거를 이제 너무 많이 이제 신뢰를 하시게 되면 흉터가 연고로만 다 해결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. 이제 본인의 살성이나 아니면 이제 봉합을 얼마나 섬세하게 했느냐. 다만 주의해야 될 것은 흉터 연고는 눈 안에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유념하셔서 조심스럽게 발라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